유쾌한 변호사 임재화님을 모셨습니다.
예, 안녕하십니까. 임재화 변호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려운 사람들이 많이 보고 법적으로 구제를 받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. 판사나 검사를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다가 법조인의 길을 걷게 됐습니다. 주로 이제 사회활동, 지역 발전을 위해서 시민들이 원하는 게 뭔지 조금 더 삶이 나아질 수 있도록 또 주민들 의견을 들어야지 발전시킬 수 있는 아이디어도 나오고 근거도 생기고. 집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. 중학교 2학년 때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공부를 열심히 했습니다. 예, 뭐 평범한 학생입니다. 예, 크게 다르지 않은 시민이나 또 낚시인들이 또 잘 즐길 수 있도록 이렇게 정비를 하고 싶은 생각이 좀 있습니다. 인생을 깊이 있게 생각해보는 스포츠다. 한 번 더 도전해보고 싶은 스포츠다.